편안함과 기능성의 조화 남성 속건성 내의. 이번 겨울 남성용 보온 속옷으로 완벽한 선택을 발견했어요. 얇은 플리스 소재가 정말 부드럽고 가벼워서 착용감이 뛰어나요. 탄성 압축 디자인 덕분에 운동할 때도 몸에 딱 맞아 활동성이 좋답니다. 스트라이프 패턴이 멋스럽고 양모가 포함되어 있어 따뜻함은 물론 스타일도 챙길 수 있어요. 겨울 스포츠웨어로 손색이 없네요. 이 속옷 하나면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겠어요. 남성용 속건성 속옷 정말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얇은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서 착용감이 굉장히 가볍고 편안해요. 스포츠 활동 시에도 땀을 빠르게 흡수해주니 쾌적함이 유지되더라고요. 패턴은 심플한 solid 디자인으로 스타일링하기도 쉬운 점이 장점이에요. 운동할 때나 일상에서도 모두 활용 가능하답니다. 착용 후에는 피부에 부드럽게 감기는 느낌이 들어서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았어요. 이 속옷 정말 필수템입니다. 남성용 압축 베이스 레이어 체육관 스포츠 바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바지는 봄과 가을에 딱 맞는 아이템으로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려요. 발목 길이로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린넨 소재로 통기성이 뛰어나고 힙합 스타일의 감각적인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운동할 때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니 여러분의 피트니스 룩에 꼭 추가해보세요.